깃발만 남겨 새날이 올 때까지 흔들리지 말자. 세월은 흘러가도 상처는 안 가. 깨어나서 외치는 뜨거운 함성, 앞서서 나가니 산자여 가라. 앞서서 나가니 산자여 가라.
구호 제창부터 먼저 하고 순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구호 제창은 김홍준 위원께서 선창을 해주시면 끝에만 세 번 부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됐습니까? 예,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공인중개사와 소비자 간 분쟁만 조장하는 국토교통부는 각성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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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개현실 외면하는 국토부안 폐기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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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개보수 고정요율 즉각 시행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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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토부는 공인중개사의 생존권을 보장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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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인중개사 생존권을 말살하는 국토부안 폐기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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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토부는 중개업계와 재협상을 즉각 실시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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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패만 거듭하는 부동산 정책 폐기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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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업 공인중개사도 국민이다. 일방적인 중개보수 개악 국토부는 자폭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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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존권을 말살하는 국토부는 개업 공인중개사의 기본권을 보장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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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토부는 일방적인 중개보수안이나 즉각 중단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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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화 없는 민주독재 정권 국토부는 각성하라!
중개보수 원한 원상회복 자격증 반납으로 승리하자! 승리하자! 승리하자!
이나라는 국민 정서를 자극하여 국민과 공인중개사 편가르기와 이간질을 책동하고 있습니다. 내로남불식의 뻔뻔함은 물론 선량한 국민의 생존권을 말살하려 하고 있습니다. 이 정권에 대해 정권 퇴진 운동 외에는 다른 방법이 없으므로 대정부 투쟁에 나서게 되었습니다. 눈에는 눈, 이에는 이, 결사항전의 의지가 없으면 우리 중개업의 미래는 바람 앞에 촛불입니다. 내년 3월이면 대선입니다. 11만 공인중개사와 300만 중개가족이 대동단결하면 이 정권을 바꿀 수가 있습니다. 우리들의 단합된 몸짓이 내년 대선의 태풍이 될 수도 있습니다. 업권 수호와 생존권 쟁취를 위해 결사항전의 정신으로 정권 퇴진 대정부 투쟁에 우리 대구 지부가 앞장섭시다.
예, 이어서.
김장과 노형욱은 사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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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개사가 만만하냐? 국토부안 폐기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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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주당은 끝이 났다. 재집권 꿈 착각 마라! 착각 마라! 착각 마라! 착각 마라! 실패 정권 꼭두각시 국토부는 각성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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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개사도 유권자다. 내년 3월 두고 보자! 두고 보자! 두고 보자! 두고 보자! 했다 하면 정책 실패, 중개사가 공인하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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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민 외면 민주당과 남은 기간 사죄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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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죄하라!